테스입니다. 테스, 유진테크 등과 함께 테스, 이 낸드 대표주입니다.
12월 1일까지시네요. 12월 1일.
테스 낸드 대표주.
이게 좀 두 개 결제 주시고요.
자, 이렇게 표시가 나오죠. 낸드, 3D 낸드의 대표주 테스, 그리고 뭐 아래 이제 테크윙, 제우스, 유니테스, 유진테크, 뭐 원익 IPS 이렇게 나오는데 쭉 여러 개 나오는데 뭐 케이씨텍도 있고 좀 많죠.
좀 낸드 링크 문자 받으신 분 있을까요?
심텍도 있고요. 자, 이 중에 누구를 가장 대표로 꼽는 종목이냐 그러면 바로 이 테스 그리고 유진테크입니다.
1544-326. 받으셨나요? 네, 결제해 주시고 전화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유진테크와 테스 이 두 종목이, 자, 이 두 종목이 가장 대표적인 종목인데요.
감사합니다.
이 주가 흐름들 보게 된다 그러면 테스는 대표주답지 않은 주가 흐름을 그동안에 많이 보여왔습니다. 유진테크는 대표주다운, 그래서 낸드도 살아난다, 이제 이런 흐름들 그대로 반영되면서 주가 계속 올라오고 최근에 이제 신고까지 이렇게 나왔던 거예요. 자, 근데 이게 이제 종목의 이슈가 이게 낸드 이슈다라고 하면 이제 섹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이게 만약에 낸드에서 재료가 나온 거다라고 하면 이게 좀 같이 이거 다 올랐어야 될 종목이거든요. 근데 이게 딱 이게 지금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차이가 아주 현저히 나죠. 즉 테스가 급등을 하면서 나머지들 주가들을 당겨 올린 형태예요. 그러니까 낸드가 이제 이게 추정하는 게 이렇게 추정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테스가 급등을 하면서 이렇게 와장창 급등을 하면서 이제 하이닉스가 치고 올라오고, 그리고 뒤따라서 HBM도 올라오고, 그리고 지금 테스가 이렇게 쭉쭉쭉쭉쭉 계속 이렇게 미쳐서 날라오면서, 그러면서 이제 낸드주를 당겨서 이제 올라온 이런 흐름이 됐다 이거죠. 이 흐름 보시다시피 섹터 테마에는 지금 낸드라고 표시되어 있는 종목이 낸드가 아닌 종목, 즉 HBM으로 분류해야 될 종목이 상당수가 들어있어요. 하이닉스, 테크윙, PSK 홀딩스, KC텍, 그렇죠? 이게 다 낸드주, 이게 HBM주들이잖아요. HBM주들입니다. 이게 지금 상당수가 여기에 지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뉴스를 살펴보게 되면 없습니다. 뭐 아무것도 없어요. 지난주에도 없었고요. 테슬라 왜 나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전에도 없었고 뭐 없어요. 딱히. 그렇죠? 뉴스가 지금 딱히 지금 보이질 않습니다. 자, 이제 수급을 열어봐서 봤더니 외국인들이 35원 현재 추정치가 이렇다니까 실제로는 더 나오겠죠. 외국인들이 집중 매수를 해서 올 들어 가장 많은 매수, 저 고점대에서 29만 주 한번 매수를 했었고요. 없죠. 올 들어 지금 가장 많은 금액의 매수로 질러버리면서, 이게 우리가 이제 이게 이 외국인 매수가, 외국인들이 매수 웨이브로 들어올 때, 슈퍼 웨이브로 들어올 때 바라는 게 바로 이런 것들이죠. 예, 이런 우량주들, 이 외국인들이 이러고 이제 빵빵 질러면서 이게 당겨주는 거, 이런 거 기대하지 않습니까? 자, 이런 모습에 이제 전형적인 지금 수급이 오늘 지금 나타나 있는 건데요.
네, 1대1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이전 뉴스를 좀 한참 넘어서 들어가 보니까 4월에
아, 예, 이제 결제하신 거 잠깐만 확인해 드릴게요. 천사님, 예, 해지되셨고요. 날짜는 제가 아까 확인해 드린 대로 7월 4일부터 해서 12월 1일까지 151일 등록을 해드렸습니다.
테스가 특징주로 한번 올라온 게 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자, 테스 예전에 요때죠. 주가 직전에 고점 들어갔을 때입니다. 2년 7개월 만에 3만원 돌파. 왜냐? 화면에 나오죠. HBM 삼성전자 수주 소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HBM. 뒤에 뒤에 이제 후발로 HBM 이슈에 올라탄 종목들이 꽤 되죠. 그 중에서 이제 YC라든가 DI라든가 뭐 이런 종목, 테크윙이라든가 이런 종목들은 지금도 계속 신고가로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만 얘는 중간에 이제 자빠져 버렸었죠. 저러고 치고 들어왔다가 저때 질렀던 외국인들이 도로 이제 팔면서 쭉 밀려 떨어졌었는데요. 쭉 이제 내려가 보면 등장합니다. 자, 문제적 이슈 종목 엔비디아. 엔비디아로부터 패키지 물량을 확보했다. 엔비디아에 대해 HBM 전납품하는 건 안 되지만 일단 패키지 물량들은 확보를 했다. 그래서 이거 가지고 지금 크게 실적이 개선돼서 이 주가가 큰 폭의 상승이 나오면서 3만원을 넘어갔었다는 얘기죠. 그렇다고 하면 자, 지금의 강세 역시 지금 반도체 전반에 지금 강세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기존에 고점 올라 들어갔던 종목들 그대로 올라가고 하이닉스 5% 상승 올라나오고요. 그래서 다시 이 엔비디아에 대한 기대 이걸 가지고 지금 치고 들어왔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뭐 낸드는 아니고요. 낸드 쪽의 이슈는 아니고 다시 이제 엔비디아가 다시 큰 폭으로 상승을 하면서 이제 상대적으로 못 올랐던 이 엔비디아 쪽 HBM 관련주들의 외국인 매수가 몰리면서 주가가 치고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정도 슈팅이 된다 그러면 이건 뭐 일단 따로 붙고 봤어야 되는 건데요. 지금 조금 늦었죠. 그죠? 지금 보기에는 조금 늦었습니다. 이제 조금 늦어요. 그럼 이제 올라 들어갔다가 이제 일부 이제 뱉어지고 이런 식으로 치고 들어갔다가 윗꼬리 달고 윗꼬리 달고 조정 나오는 쪽에서 이제 흐름을 잡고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나오는 흐름에서 앞서 한번 시도 나갔다가 실패, 실패, 둘, 3, 세 번 만에 성공을 했는데요. 자, 50% 라인 여기 기준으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50% 라인 놓여지는 이 기준. 이건 지금 변동이 워낙에 급격하게 급변한 종목이라 이걸로 지금 나오지가 않을 텐데요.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일단 내일도 보시고 엔비디아가 다시 또 변동성이 확대가 되면서 빵 하고 이 뭐 죽어버리는 이런 흐름이 아니다 라고 하면 일단 자, HBM을 달고도 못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실제로 제우스 같은 종목들 HBM을 달고도 못 올라가죠. 그러니까 HBM 달고도 못 올라가고 HBM 달고 자빠진 종목도 있고, 그리고 YC나 DI나 이런 종목들, 테크이나 이런 종목들 HBM 달고 달리는 종목들도 있고 조금씩 편차가 납니다. 근데 이 정도 수준이라고 보면, 이 정도 강도라고 보면 다시 달리는 쪽으로 해석을 해야 돼서 이제 요 위치에서 일단 매수를 들어가고, 그리고 25,000원 아래로 만약 밀린다라고 하면 일단 잘라낸 다음에 다시 매매 포인트를 잡는 방향으로 그렇게 전기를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저거 들어가면 이 선에서는 거의 막히게 될 거예요, 아마. 자, 20%는 조금 버겁죠. 이 정도 급의 종목에서 뭐 20% 이상 상한가 이런 종목 조금 버거우니까 여기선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요. 이제 눌려 들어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라인에서 공략해 나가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천재투자TV에서 장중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듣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천재투자 무료방을 개설했습니다. 약 20여 분의 검증된 전문가분들이 매주 매주 돌아가면서 리딩을 해주고 계신데요. 지난주에는 교육에 아주 특별한 강점이 있는 전문가분께서 교육해가지고 장마감 후까지 매매 기법 강의 여러 가지 알려주시죠. 이번 주에는 단기 매매에 굉장히 잘하는 전문가분께서 지금 단미기 매매 추천 수익을 많이 올려주고 계십니다. 자, 여기 들어오셔서 평생 무료입니다. 자, 들어오셔서 단기 매매로 짭짤한 수익도 가져가시고, 그리고 기법 강의도 받으시고, 자, 전부 다 무료로 가져가십시오.